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어저께 액괴를 만들었는데요. 아, 정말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 정말. 이거 못 만지겠어요. 너무 이쁘네요. 여기 진짜 투명투명하고 예쁘죠? 카메라도 지금 여기에 보이네요. 너무 이쁘. 이렇게 저는 연두색, 초록색, 파랑색으로 했어요. 근데 여기에 너무 살짝 보라색처럼 나오네요. 요즘에 사진 여기 너무 화질이 좋게 나와요. 너무 예뻐요. 제가 이거 못 만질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이렇게 살짝 만져볼게요. 오! <laughs> 너무 좋아요. 그리고 얘는 어저께 사인펜으로 색을 입혔습니다. 네. 저 너무 이뻐. 저는 이렇게 소개만 해서 여기까지 영상 마칠게요. 바이바이.